데이업 시청자 그리고 한양이엔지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한양이엔지를 분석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정보 제공드리고 있는 담당자 이진욱입니다. 자, 한양이엔지 초전도체 관련주로서 다시 한 번 더 재상승할 수 있는지 여부 오늘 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한양이엔지가 엮여있는 테마가 바로 이 초전도체 어, 관련 테마로 엮여 있기 때문에 이 초전도체 미국 물리학회 발표가 오늘 삼월 사일 날짜로 발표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초전도체 관련된 일정, 그 다음에 관련 이슈들을 좀 총정리해 보면서 어, 주가 분석까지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길게 끌지 않고 핵심만 딱딱 전달해 드릴 테니까 집중해 보시면서 가보도록 하죠. 자, 우선 차트를 보게 되면 이십삼 년도 칠월달, 팔월달이죠. 그때 당시에 가장 큰 상승과 거래량, 거래 대금을 일으켰던 이유가 바로 이 초전도체, 한양이엔지가 초전도체 개발, 퀀텀에너지 연구소의 지분이 투자가 부각됐다라는 소식 때문에 큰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이때 당시에 초전도체가 고려대 초전도체 연구실과 퀀텀에너지 연구소 측에서 같이 이 상온 초전도체를 어, 개발했다라는 소식 때문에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었죠. 그래서 이러한 상승이 있었기 때문에 어, 앞으로에도 주가에도 지금 최근에 다시 한 번 더 올라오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 초전도체 일정 때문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한양이엔지 같은 경우에는 왜 이 초전도체에 엮였냐를 보게 되면 이제 이 엘엔에스 벤처캐피탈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퀀텀에너지 연구소 두 가지 기업이 있는데 이 엘엔에스 벤처캐피탈이 이 퀀텀에너지 연구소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고 그 엘엔에스 캐피탈의 지분을 다시 한 번 더 이 한양이엔지가 보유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하게 되면 이 퀀텀에너지 연구소 측이 초전도체 관련 물질을 개발을 했는데 이거를 갖고 있는 지분이 바로 이 엘엔에스 벤처캐피탈이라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이 엘엔에스 벤처캐피탈이라는 회사가 바로 한양이엔지가 지분 약 삼 점 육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다. 그러면서 관련주로 엮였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직접적으로 퀀텀에너지 연구소 측의 지분을 엮인 것은 아니지만 간접적으로 엘엔에스 벤처캐피탈을 통해서 엮여있기 때문에 관련주로 엮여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퀀텀에너지 관련 연구소의 지분을 엮여있는 직접적인 기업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뭐 신성델타라든지. 그래서 얘네들이 지금 어, 테마의 대장주를 해주고 있고, 이 한양이엔지 같은 경우는 좀 후발주자의 역할을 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 초전도체 관련 사건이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를 제가 정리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어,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좀 부탁드리면서 가보도록 하죠. 자, 이십삼 년도 칠월 이십이일이었죠. 이 아카이브라는 데에서 이 세계 최초 상온 초전도체 논문이 공개가 됩니다. 방금 말씀드렸죠. 그리고 나서 한 차례 이 주가 상승이 크게 나왔다. 그리고 나서 칠월 삼십일 날 중국 연구팀이 엘케이 구십구 재현 성공의 주장을 했고, 또 뭐 실패했다라는 소식이 등등 등, 등장하면서 이 갑론을박이 어, 계속해서 어, 공방이 지속이 됐었고, 그때 이제 주가가 급등락이 굉장히 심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급, 급락과 급등이 계속해서 심했다. 성공, 누구는 성공했다, 누구는 실패했다라고 주장하면서 주가가 상승 하락을 반복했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팔월 달이었죠. 이제 국제 학술지 네이처에서 이 엘케이 구십구는 결국에 초전도체가 아니다라는 발표를 하면서 확정을 짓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주가가 다시 한 번 더 상승했던 분을 모조리 반납하고 조정 국면에 들어가게 되죠. 그리고 이 퀀텀 에너지 측은 어, 이런 부정적인 시각을 뒤로 하고 엘케이 구십구를 만들었다라고 어, 주장을 합니다. 다시 한 번 더. 그리고 나서 삼월 사일 오늘이죠. 이 무구, 미국 물리학회인 에이피에스 어, 여기에서 이 엘케이 구십구를 위한 검증을 발표를 하기로 합니다. 어, 초전도체 관련된 영상 두 편을 공개하면서 어, 입증을 하기로 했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이 미국 물리학회에서 발표한다라는 소식 때문에 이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한 차례 더 상승이 나왔었다. 일정이 잡히게 되면서, 그러면서 우리 한양이엔지 역시 주가가 최근에 계속해서 거래량 없이 조금 조금씩 올라왔던 이유도 해당 관련주를 좀 엮이면서 올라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월 십칠일 날짜였죠. 이 미국 물리학회 사이트에서 기존에 이 초록 발표 소식이 있었는데, 이 초록이라고 하면 논문의 요약집입니다. 어, 기존에 이 발표가 되어 있던 소식이 갑자기 철회가 됩니다. 어, 그래서 굉장히 좀 주가가 다시 한 번 더 하락하게 되는 계기가 됐었는데, 어, 조금 발, 어, 빠른 발, 빠른 발 대처로 인해서 이 초록 발표가 취소됐던 부분이 다시 한 번 더 재등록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와 관련된 철회 소식은 제가 봤을 때는 뭐 논문 수정이라든지 뭐 의도적으로 뭐 경쟁사에서 좀 내렸다 뭐 이런 의견들이 있는데, 어 정확하게 발표진, 정확하게 발표가 된 것은 없고 그냥 초록 발표가 철회됐다는 소식이 나왔다라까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다시 한 번 더 재등록이 되면서 이 소식은 좀 일단락이 됩니다. 그리고 이월 이십일 날짜에 다시 한 번 더 이게 만약에 오늘 발표되는 이 초전도체 관련이 사실이라고 한다라고 하면 이 노벨상 수상까지 가능성이 언급되면서 그에 대한 기대감이 한층 더 증폭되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이슈를 보게 되면 최근에 더블유아이피오라는 사이트, 국제 이제 그 특허 사이트입니다. 이 특허 사이트에 이 초전도체 관련된 논문이 세계적으로 계속해서 등록이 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지금 현재 보게 되면 일월 이십오일 날짜에 오스트리아, 어, 호주죠. 호주의 초전도체 관련된 논문 특허를 등록을 했었고, 이 이라크에도도 이월 이십오일 날짜죠. 얼마 안 됐습니다. 일주일 전에 다시 한 번 더 재등록을 하면서 세계적으로 특허를 계속해서 등록해 나가고 있다는 사실 역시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으로 해석이 될 수 있겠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고, 오늘 삼월 사일날 미국 물리학회 에이피에스 측에서 이제 초전도체 관련된 내용을 발표하게 되는데, 우리나라 시간으로 보게 되면 오후 열한 시입니다. 그래서 아마 제가 봤을 때는 결과는 제가 봤을 때 한 자정이 넘어가는 시간에 조금 더 발표되지 않겠나, 어, 결과가 좀 나오지 않겠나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해당 관련 내용이 만약에 진짜로 입증이 된다라고 하면 다시 한 번 더 초전도체 관련주들은 이 차 파동 다시 한 번 더 갈 수 있다라는 점 좀 파악을 해 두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우리 한양이엔지 주가를 보게 된다라고 하면 어 최근에 이십, 이십삼 년도 칠월달, 팔월달에 나왔던 이 고점 부분을 다시 한 번 더 돌파했을지 여부를 함께 좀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어, 해당 내용이 나온다라고 하면 바로 제가 한양이엔지에 좀 전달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해당 내용 계속해서 알고 싶다, 정보 이슈들 알고 싶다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주가는 지금 알에스 사행에서는 보게 되면 어, 다시 한 번 더 좀 저점을 반등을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 형광색 선과 핑크색 선을 장기 이평선을 좀 강한 지지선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어, 만 육천 원 구간이죠. 이 구간만 좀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다시 한 번 더 재돌, 어, 재, 다, 재상승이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한양이엔지를 매매하실 때는 한양이엔지 혼자 보지 마시고 초전체 관련주 여러 개를 놓고 신성이라던가 그다음 뭐 덕성, 씨씨에스 이런 애들을 관심 종목에 등록을 해 두시고 같이 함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내일 이제 오늘 저녁에 이제 오후 늦게 이제 발표가 되는데 제가 내일도 한양이엔지를 촬영해서 여러분들에게 어떤 정보가 나왔는지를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오늘 영상 대단히 고생 많으셨고 전 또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